할렐루야. 오늘도 주 은총 아래 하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라는 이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성전에 오르시죠. 그런데 뜻밖의 장면이 펼쳐지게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분노한 주님이 환전상을 뒤엎고 노끈으로 채찍을, 노끈으로 만든 채찍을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에게 휘두르신 탓에 소란이 일어나죠. 하지만 이 제사를 위해서 제물을 팔고 환전해주는 사람들 때문에 성전이 더럽혀졌느냐, 그렇게 볼 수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미처 준비하지 못한 제물을 위해 또 성전을 찾는 순례자들이 유월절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제물로 드려질 소와 양, 이런 가축을 판매하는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될 것은 아니었습니다. 환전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에 오는 사람들은 반드시 반세겔의 성전세를 내야 했는데요. 전국의 각지의 다른 나라들에서도 순례객들이 오다 보니까 그들의 수중에는 로마나 이방인들이 쓰는 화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로마나 이방인들의 화폐에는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처럼 황제의 흉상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제를 신으로 섬기는 황제 숭배 사상이 새겨진 이 동전을 성전에 세로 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유대인의 화폐인 세겔로 환전해 주어야만 성전에 이 성전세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물을 파는 행위나 어, 환전을 해주는 행위는 꼭 필요한 일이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요한이 예수님이 오셨던 이 성전 뜰이라고 했던 이 집 장소도 사실은 이방인의 뜰이라고 해서요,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기도하는 장소가 아니라 장사도 할 수 있는 곳이고 이방인들도 자유롭게 왕래할 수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화가 나신 까닭은 단순히 거룩한 성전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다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조심스레 이런 추측을 해보고 싶습니다. 유월절 명절을 맞아서 성전에 올라왔는데 이 유월절은 애굽에서 노예로 압제당하던 그들의 조상을 건져내어 자유와 해방으로 이끌어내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집중해야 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신 그 하나님에게 집중해야 되는 그때에 재물을 팔고 환전을 하고 하는 이런 자기들의 할 일에만 정신이 팔린 채 그 하나님과 무관하게 성전 안에서 움직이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쩌면은 이 성전의 의미를 상실해버리고 껍데기만 남은 그 퇴락을 보셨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갑작스럽게 난리가 나고 사람들이 혼비백산했지만 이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고 곧장 주님께 몰려들어서요, 십팔 절에서 보는 것처럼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라며 표적을 요구합니다. 즉 당신이 무슨 권한이 있길래 이 난리를 피냐라는 겁니다. 그 권리를 가질 만한 표적이 있으면, 그런 능력이 있으면 우리에게 한번 보여달라 이거죠. 납득할 만한 표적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예수님에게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 되어서 해코지당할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었습니다. 표적을 요구하는 이들의 모습은 사실 뿌리 깊은 유대인들의 신앙과 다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과 하나님이 늘 자기들과 함께한다는 이 사실을 이 표적을 확인하는 것에 의존해 왔던 것이죠. 출애굽기에서 홍해가 갈라진 사건이라든가 광야 사십 년을 버틸 수 있게 해주었던 만나와 메추라기 같은 사건들이 그런 표적들입니다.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하고 계시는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늘 그런 것을 붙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늘 말해주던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오래도록 내려오지 않을 때에는 그 불안한 마음이 발동해서 결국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어떤 모양을 붙잡고 싶은 마음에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것이기도 하죠. 신약시대에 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제국에 의해서 자유를 빼앗겼던 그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인들은 여전히 그들을, 그들이 메시아라고 부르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표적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 나무에 달려 저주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표적으로서의 메시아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대부분의 신자들이 하나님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라는 것으로 유대인들과 같은 표적을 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기도했더니 문제가 해결되고 병이 낫고 어려운 문제가 해결된다거나 부자가 되고 성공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은 표적이라면서 자기의 믿음을 증명하려고 할 뿐 정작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에는 무관심하죠.
우리의 삶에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이 내가 가진 문제가 있다면 이런 문제들이 정말 기적같이 해결받기를 바라실 겁니다. 이건 잘못된 게 아니죠. 문제는 이런 기적 같은 일에만 관심이 있고 그 결과를 통해서 자신의 믿음을 정의하려고 시도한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표적을 구하거나 표적을 보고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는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때때로 어, 기적 같은 일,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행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대부분 그런 일들을 경험하시면서 하나님을 만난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 경험이 너무 강렬하다 보면은 거기에 온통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정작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에는 무관심하니까 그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올바른 성도의 삶은 우리의 삶 속에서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증거하시고 만나게 해주시는 거죠. 우리의 삶에 있는 표적, 즉 기적 같은 일들, 우리가 소위 하나님께 받는 복으로서 나타나는 그런 일들은 사실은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이정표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표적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세메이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세메이온은 표지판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표적은 길을 안내하는 길 표지판, 이정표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이정표, 표적을 보아야 되는 이유는요, 이정표가 지시하고 있는 방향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정표를 본 사람은 이정표가 보는 방향으로 가야 하는 것이죠. 방향을 잃어버릴까 봐 무서워서, 과연 이게 맞나 의심스러워서 마냥 이 이정표만 붙들고 있으면은 우리는 목적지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표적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구원과 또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주목하도록 가르쳐주는 표지판의 역할을 할 뿐이지 그 자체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물론 그래도 이 표적을 보면은 더 잘 믿을 수 있지 않겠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런 복도 받으면은 좋은 것 아니냐 생각할 수 있죠. 맞습니다. 그런 복과 그런 경험들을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유익합니다.
하지만 그런 표적에 현혹이 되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함정에 빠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자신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우선은요, 우리 안에 있는 이 표적이나 이 표적을 꿰뚫어 볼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적적으로 병이 치유된 사람, 부자가 된 사람, 또 꿈은 이 꿈을 이룬 사람들을 보면은 그런 일들이 그 이후에 그 사람의 운명을 어떻게 이끌고 갈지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으면서도 섣불리 그런 표적을 복으로 결론 내리고 말 때가 많지요. 잭 휘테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약 천삼백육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복권에 당첨을 된 행운아였습니다. 천삼백육십억. 별로 안 놀라시는군요. 나, 나하고 실감이 안 되는 돈이니까. 예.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우리 누가 천억에 복권 됐다 그러면 다 오 그러면서 아마 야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쳐다볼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을 당, 돈을 횡재한 이 사람을 부러워했고 다들 복받았다 말했지만 사실 잭 휘테커의 삶은 그 이후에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온갖 자질구레한 사건에 휘말리면서 살해의 위협을 당하기도 하고요. 그 돈을 잃어버리기도 하면서 그 돈을 다 잃어버리기까지 단 오 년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과연 그에게 복권에 당첨된 것이, 부자가 된 것이 과연 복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사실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들, 우리가 복으로 바라는 것들을 우리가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를 잘 확인할 수가 없고 알 수가 없다면은 사실은 우리가 그런 표적이나 복을 발견하거나 찾거나 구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그랬던 겁니다. 구약에서 경험했던 그런 기적 같은 표적들만 찾다 보니까 그런 것 없이는 하나님을 볼 수도 없었고 믿지도 못하는 이들이 되어버리고 만 거죠. 그래서 자꾸만 성전을 하나님 삼았던 것이고 표적을 하나님 삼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끊임없이 자기가 어떤 여호와 하나님인지를 말씀해 주셨죠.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십계명이 나오는데요. 이 십계명은 이스라엘의 정치뿐만이 아니라 신앙의 근간이 될 만큼 아주 중요한 것이었지만 정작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계명을 주신 이유와 목적을 알지 못했습니다.
몇 개만 살펴볼까요? 일 계명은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계명에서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죠. 일 계명에 따르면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고 참되신 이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신처럼 행세하며 위장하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제하는 세력들을 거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진짜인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 가짜인 것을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애굽도 바벨론도 권세도 물질도 그 어떤 상황이나 형편도 우리를 무릎 꿇게 하지 못하는 그런 자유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계명은 일 계명과 내용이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계명에서 말하고 있는 새긴 우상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드러내는 어떤 형상, 그런 우상이 아니라요. 일 계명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지 못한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으로 어떤 모양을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우리가 여길 수 있는 그 어떤 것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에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하나님이 여기에 계신다라는 것을 확인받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이 새긴 우상이라는 거죠. 유대인들은 이것을 표적으로 여겼던 겁니다. 표적을 그렇게 새긴 우상으로 삼았던 거죠. 그리고 삼 계명의 내용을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합니다. 사실 이 망령되다라는 단어는요, 우리가 일상에서 그렇게 쉽게 쓰는 사-, 단어는 아니죠. 그래서 대부분 우리는 이 계명을 하나님의 이름을 막 아무렇게나 마구 사용하지 말라, 뭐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 의미는요, 조금 다릅니다. 망령되다로 번역된 원문의 단어를 보면 샤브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샤브라는 단어는 헛되다, 공허하다, 무가치하다, 거짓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망령되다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을 헛된 분으로, 거짓된 분으로, 그리고 허탄하고 무가치한 분으로 취급하는 태도와 관련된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부른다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나사라는 단어인데요. 그 기본 의미는 무언가를 짊어지고 옮기는 것입니다. 이 기본 의미를 살려서 삼 계명을 다시 번역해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짊어지지 말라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내걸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행위를 다 하나로 합치면 나사, 즉 하나님의 이름을 짊어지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쉽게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이 어깨 위에 또 우리 존재 위에 짊어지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이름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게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위에 걸려 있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뭔가를 잘하면 사람들이 우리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칭송하게 되는 것이고, 뭔가를 우리가 잘못하게 되면 사람들이 우리를 넘어서서 하나님을 모독하게 됩니다. 즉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 삶이 곧바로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명예와 직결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하나님의 이름을 짊어졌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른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짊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이름을 짊어진 우리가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헛된 분으로, 거짓된 분으로, 쓸모없는 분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삼 계명을 어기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을 헛된 분, 거짓된 분, 무가치한 분으로 만드는 경우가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철저히 외면하고 무시할 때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우리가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생각하지 아니하고 아예 관심 밖으로 밀어내고 살면 그렇게 되는 것이죠. 천국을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가 마치 이 땅의 삶의 전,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이 땅의 일만 생각하고 이 땅의 것들만 바, 바라보면서 살아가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돈의 능력을 더 신뢰하고 권력의 힘을 의지한다면은 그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를 믿는다 말하는 우리가 이웃과 형제를 향해서는 절대로 값없, 값없는 그 호의를 베풀지 않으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죄 사함을 믿는다는 우리가 형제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고 끝까지 미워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죠. 결혼을 소중하다고 말하는 우리가 결혼을 무시하고 성적으로 방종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믿는 우리가 불의를 저지르고 불법을 저지르면 그렇게 되는 것이죠. 약자와 가난한 자를 외면하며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취급한다면 사람들도 우리의 그런 태도와 삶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다 뻥이구나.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사실상 헛되고 무능력하고 쓸모없는 분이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을 업신여기면서 살아가는 것을 보니 우리가 굳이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되는 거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른다는 겁니다. 십계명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로 향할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 계명이 하나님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모른 채 그저 이 계명들을 잘 지켜냈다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증거를 삼으려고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들이 얼마나 이 율법을 잘 지켰는지에만 온통 관심이 있을 뿐 하나님을 아는 일이나 하나님을 통해서 자유를 얻는 일에는 무지했던 겁니다. 오랜 세월 이렇게 표적에 빠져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새 유대인들이 그런 것 없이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눈먼 자들이 되고 만 것이죠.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시는데 꼭 성전에서만 가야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에 갇혀서 일상에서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던 겁니다. 성전이 없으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율법을 지켜냈다고 하는 이 자기 의가 채워지지 않으면은 도무지 하나님의 구원을 믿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 늘 이만큼 해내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내치실지도 모른다는 그 두려움만 가득할 수밖에 없겠죠. 자기들 곁으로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아들조차 알아보지 못할 만큼 눈이 멀어버린 그들은 결국 그 하나님의 아들마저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고 말았습니다. 구약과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 전체가 가리키고 있는 분이 정작 자신들의 앞에 서 있는데 이들은 여전히 표적을 보여달라는 요구를 하고 있으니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바울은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십자가의 도를 십자가의 말씀이라고 번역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Message of Cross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십자가가 주는 메시지, 십자가가 말하는 것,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즉 십자가가 말하고 있는 것, 십자가가 가리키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그런데 정말로 십자가는 능력이었을까요? 예수님이 매달리신 십자가니까 당연히 능력이 있는 것 아니냐, 우리 신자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유대인들이나 그 당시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입니다. 모든 것이 끝나버렸고 이 상황이 역전될 거라는 조짐도 표적 따위도 다 사라져버린 곳이 바로 예수님께서 달리셨던 십자가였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린 자마다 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십자가는 하나님께 저주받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어떤 성공도 꿈꿀 수 없었고요. 인간이 떨어질 수 있는 가장 밑바닥, 그곳이 바로 십자가였던 것이죠. 이런 벼랑 끝에 가장 바닥인 곳에 있는 그 십자가를 과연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게 말하려면 그 십자가의 표면적 의미가 아닌 십자가 너머에 있는 다른 무언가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십자가는 단순한 형벌의 도구, 저주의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구속의 능력을 드러내는 상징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매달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곳에서 보혈을 흘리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생명의 보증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죠. 그것으로 인해서 십자가의 저주의 의미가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진 것입니다. 이거는 인간의 힘이나 지혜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영적인 진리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가장 확실한 표적인 이 십자가를 외면하고 자신의 방법으로 표적을 찾으려고 구원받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인정해주는 그런 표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겸손과 순종의 길이며 이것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십니다. 적어도 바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의 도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꺼리는 것이고 이방인 헬라인들에게는 어리석다고 여겨지는 것으로 보였던 겁니다. 이들이 뭘 모르니까 그랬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적을 구했던 사람들이고 이방인들은 지혜를 추구했던 사람들이라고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로 치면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또 합리적이고 세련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보지 못했습니다. 애당초 믿음 없이는 십자가 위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것이니 이것은 당연한 것이겠죠. 이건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표적을 구하는 이 유대인들의 방식에 우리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늘 다른 능력을 기대해 왔습니다. 복을 받는 성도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맞다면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인정할 만한, 세상 사람들도 인정할 만한 것이 있어야 된다는 그 생각 말이죠. 그래서 누구보다 잘 돼야 하고 누구보다 성공해야 되고 누구에게도 인정받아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목회를 잘한다 하려면은 교회 건물도 커야 되고 성도들도 많아야 되고 영향력도 많아야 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가르쳐주는 표적을 향해서 표적을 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이 아닌 그저 그 표적에만 매달린 그 표적을 하나님 삼아 살아가는 표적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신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될 수 있을까요? 무턱대고 이 십자가를 그냥 어, 꾸밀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달리셨으니까 무조건 능력이라는 식으로 침소봉대해서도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엄연한 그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당하셨던 그 고난의 길처럼 부인할 수 없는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지금 절망과 패망, 죽음이 드리워진 곳에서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표적 삼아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고 느끼고 실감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늘 좋은 일, 잘 되는 일, 우리가 바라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그 위에서 하나님이 나와 계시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에 큰 유익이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것처럼 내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에도 여전히 그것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표적을 붙잡지 말고 십자가를 붙잡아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표적은 신기루처럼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맙니다. 기적 같은 병고침을 받을지라도 결국 모두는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기적 같은 횡재로 부자가 된다 할지라도 하루아침에 그 재산이 다 없어질 수도 있는 것이고, 결국 죽음 앞에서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로 가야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히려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고 나야 사실은 진짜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런 식의 표적들이 우리의 삶에 아무리 가득하다고 할지라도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은 십자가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겨운 삶을 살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셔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마음으로 힘을 내보기는 하지만 막상 예배당을 벗어나서 팍팍한 인생을, 그 삶을 마주하다 보면은 삶이 버거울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여러분, 슬퍼하거나 낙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너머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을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이 바울의 말이 우리의 가슴에 와 닿습니다. 이 선언 때문에 우리는 이쯤 되어야 하나님께 용납되는 것이고 이쯤 이루어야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끊임없이 그런 표적을 구하라는 구속과 강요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라도 더 이상 이런 표적과 이런 기적을 쫓지 않으며 살아도 되는 것이죠.
혹여나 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내 손에 쥐어지지 않아서 불안하고 염려할 때가 온다면 더욱더 믿음의 눈을 크게 뜨고 예수님께서 달리셨던 그 십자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켜 주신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그 십자가 신앙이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